쁘니쁘니 안녕! 오늘 할 게임은 슈퍼로봇 알피지라는 모바일 게임이야. 바로 시작할게. 이름은 쁘니. 외계 함대의 공격은 갑작스럽게 일어났다. 동시다발적인 그들의 공격에 많은 나라들이 파괴되고 짓밟혔다. 로봇 공학자였던 난 당시 지하연구소에서 비밀 연구를 진행하고 있었던 덕분에 연구원들과 함께 살아남을 수 있었다. 그렇지만 지상의 가족들과 다른 사람들의 소식은 아무도 모른다. 밤낮 없는 필사적인 연구 끝에 로봇의 소환 기술은 완성되었다. 그리고 외계 로봇들이 세계 곳곳의 오파츠나 고대 문명의 유적을 통해 힘을 얻고 강력해지고 있는 게 밝혀졌다. 오파츠를 빼앗아 그 힘을 이용할 수만 있다면 우리 인류에게도 승산은 있다. 오호. 이젠 생존자들을 규합하고 그들과 맞서 싸워야 한다. 점점점점점 번쩍? 지구를 지켜야 한다. 로봇 파일럿 선택. 로봇을 고르라는데 나는 음... 공격 얘로 할게. 파일럿은 이렇게 있는데 음... 클로이? 얘로 할까? 파일럿 목소리는 다 똑같네? 일단 파일럿은 클로이로 할게. 로봇을 소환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무료 소환이 한번 가능합니다. 와, 뽑기 할 때 엄청 화려하네. 파이어선! 삼성인데 좋은 건가? 팀을 편성하도록 하겠습니다. 팀 구성 버튼을 눌러주고 팀의 정보, 팀 편성, 출격 준비가 되었습니다. 에피소드 버튼을 눌러 세계를 구하시오. 드디어 준비 완료. 에피소드 시작! 드디어 시작! 에피소드 일 다시 일. 또 튜토리얼이네. 로봇을 드래그하면 이동됩니다. 오토 버튼, 보호막 버튼, 부스터 버튼, 폭격 버튼. <laughs> 이름부터 완전 강해 보인다. 스킬 버튼, 하! 배속 버튼, 네 배까지 가능하대.
슉! 와, 그냥 잡네. 스테이지가 어디까지 있는지 모르겠지만 진행은 되게 빠르겠다. 슉, 슉! 오, 또 성공! 이것만 잡고 브이아이피 쿠폰 쓸게. 슉슉! 성공! 퀘스트 보상 받고 출석 체크 go go! 바로 쿠폰 입력! 과연? 와, 만 오천 개! 대박이다! 만 오천 개면 얼마인지 볼까요? 구만 구천 원! 쿠폰 한 장에 이 가격대 보상이라니! 보석도 넉넉히 있겠다. 바로 뽑기 go go! 확률이 어떻게 될까? 오성이 최고인데. 어? 썩쏘님 파일럿도 있네? 오늘 이거 뽑을 수 있을까? <laughs> 얼른 뽑아보자. 아니, 십 회 뽑는데 보석 천구백 개나 필요하네. 오! 오성 대박! 근데 계속 소환은 왜 이천칠백 보석이지? 이상하네. 찝찝하니까 다시 처음 화면으로. 다시 십 회 소환. 고고! 오, 사석이 쏟아지는구나. 빨리 뽑아보자. 뽑고, 뽑고, 또 또 뽑고, 또 뽑고. 아, 이제 마지막인데 오성 나와라! 제발! 오, 뿌무룩. 처음에 운이 정말 좋았었네. 그래도 오성 하나 나왔으니까 만족. 이제 세팅하고 사냥 좀 빨리 해보자. 팀원은 대충 좋은 걸로 세팅해주고. 오, 강력해 보이지? 에피소드 진행해볼게.
시작! 와, 그냥 녹는다 녹아. 길거리 깡패인 줄? <laughs> 오, 이번에도 쉽게 성공! 사배속은 뭘까? 한번 해볼게. 와, 사배속 엄청 빠르네. 일찍 해볼걸. 이 기세를 몰아 어디까지 진행되는지 끝까지 가볼게. 고고고! 보스도 잡고 이집트, 이탈리아, 미국, 중국, 캐나다를 지나 십 다시 칠! 여기까지가 한계인 듯. 와, 힘들었다. 휴. 이제 보상 좀 받고. 오, 천오백 개 많이 받았다. 오파츠 이거는 전체적으로 능력을 올려주는 거야. 오파츠랑 로봇 파일럿 강화 좀 해줄게. 하나씩 업그레이드해주고. 장비 착용해야 해서 약간 번거롭네. 부품 상자 오픈해서 장비 있는 것도 착용해주고. 유물도 뽑고 또 강화. 이것까지 다 하고 보스 잡아볼게. 자, 이제 보스 컨텐츠 좀 해볼게. 메가봇이 강력해 보이긴 하는데 처음이라 금방 잡겠지? 아니, 왜 로봇들이 다 출동 안 하고 혼자 싸우지? 일단 스킬 발동! 뚜두두두두! 잡긴 잡을 것 같은데 뭔가 아쉽네. 다 같이 싸웠으면 좀 더 재밌었을 텐데.
뚜두두. 보스는 그만 잡고 피브이피나 해봐야겠다. 슈슝. 피브이피 도전. 뚜두두두두두두두두두. 와, 나 좀 센 듯? <laughs> 승리. 다시 도전. 뚜두두. 뭐야, 뭐야, 뭐야. 어, 말 실수했네. 잘못했습니다. 후. 실패. 다시 한번. 고! 뚜두두두두. 와, 그냥 녹네, 녹아. 패배. 이제 음, 기지방어도 해보자. 웨이브 일. 로봇을 드래그하여 이동시켜주세요. 아, 이렇게 해서 전진 배치를 할 수 있구나. 잘 잡히기는 하는데 이대로라면 엄청 오래 하겠는데? 웨이브 이. 진행 좀 빨리 하고 올게. 끝나면 보상도 쏠쏠하겠다. 오십, 칠십칠, 백, 백십, 백이십. 슬슬 한계가 보인다. 하위 로봇들은 거의 죽었고 사오성 로봇들만 남았어. 최대한 버텨볼게. 오, 깼다. 웨이브 백이십일. 이건 안 되겠다. 으, 오, 깼고. 백이십이. 과연? 오, 아슬아슬하게 또 깼고. 백이십삼. 과연? 아, 뚫렸다. 아깝네. 실패. 기지방어. 보상은 좋은데 시간이 오래 걸리네. 사냥부터 보스전, 피브이피, 기지방어 등등 다 해봤는데 정말 재밌었고 컨텐츠도 다양해서 쉽게 질리지도 않아. 즐기기에는 정말 좋은 것 같아. 난 여기까지만 할게. 다음 영상에서 만나자.